네, 안녕하세요. NURGIGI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원피스 비능력자 강한 순위 탑 십오입니다. 모든 캐릭터는 전성기를 기준으로 선정하였습니다. 십오 위에는 밀짚모자 일당의 새로운 동료 어인의 왕 징베가 선정되었습니다. 징베는 원피스 세계관 어인들 중 가장 강한 인물이며 역대로 보더라도 적수가 없을 만큼 강력한 어인입니다. 징베는 과거 태양해적단 시절부터 세계정부의 경계를 받았으며 현상금 이억 삼천만 베리를 달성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태양해적단이 와해된 이후에는 세계정부로부터 전투력을 인정받아 칠무회에 가입했으며 칠무회 내에서도 중위권에 해당하는 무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징베는 흰수염을 찾아온 에이스와의 대결에서 거의 호각의 모습을 보였으며 일주일간의 혈투 끝에 아쉽게 패배하였습니다. 또한 정상결전에서는 칠무회 모리아와의 대결에서 손쉽게 승리를 거두며 한 수 위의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루피를 지켜주기 위하여 아카이누로부터 도주하였고 그 과정에서 명구빵을 받고도 잠시나마 버텨내며 결국 루피를 구조하는 데 성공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십사 위에는 흰수염 해적단의 최고 간부 화검의 비스타가 선정되었습니다. 비스타는 전세계에서 이름을 날린 검호이며 세계 제일의 검사라고 불리는 미호크조차도 인정하는 검호입니다. 비스타는 정상결전에서 미호크와 맞붙어 호각으로 싸웠으며 오랫동안 미호크의 발을 묶는 데 성공하며 루피를 에이스에게 보다 안전하게 도달시켜주는 데 성공했습니다. 또한 비스타는 비록 흰수염 해적단의 오 번 대대장이기는 하나 과거부터 조즈, 마르코와 함께 자주 묶이며 사실상 흰수염 해적단의 최고 간부로 취급받았으며 조즈가 도플라밍고에게 조정당하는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인 이후에는 비스타가 마르코에 이은 흰수염 해적단의 삼 인자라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비스타는 미호크와의 대결, 해군과의 대결에서 장미를 흩날리는 모습을 보이며 장미와 관련된 열매 능력자라는 설도 제기되었으나 원피스 세계관에는 열매를 먹지 않더라도 비상식적인 행위를 하는 인물들이 허다하기에 현 시점에서는 비스타는 비능력자일 가능성이 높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십삼 위에는 밀짚모자 일당의 핵심 전력 쌍디가 선정되었습니다. 쌍디는 과거부터 루피, 조로와 함께 밀짚모자 일당의 핵심 전력으로 취급받았으며 주로 루피가 선장, 조로가 이인자, 쌍디가 삼인자를 처리하는 방식으로 밀짚모자 일당은 여러 적들을 격파해왔습니다. 그리고 쌍디는 와노쿠니에서 혈통인자를 각성하는 데 성공하며 과거보다 한층 성장하게 되었고 백수해적단에서 카이도우와 킹 다음으로 강하다고 평가받는 퀸과의 대결에서 승리를 거두었고 쌍디는 사왕 최고 간부를 잡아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렇게 현 시점에서 쌍디는 사왕 최고 간부들 중 이인자로 취급받는 벤베크만, 시류, 마르코, 킹, 카타쿠리를 제외하면 모든 사왕 최고 간부들에게 우위를 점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다만 아직까지 이인자들의 레벨에는 미치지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십이 위에는 전설의 해적 중 한 명인 돈칭자오가 선정되었습니다. 돈칭자오는 과거 흰수염과 로저가 바다를 지배하던 시기에 대해적이라고 불리우며 이름을 떨친 해적으로 자세한 설정이 공개된 인물은 아니지만 명성만큼은 사왕 최고 간부를 상회하는 인물입니다. 그리고 특히 돈칭자오를 고평가해줄 수 있는 부분은 거프의 견제를 받은 인물이며 거프가 돈칭자오를 꺾기 위하여 산을 박살내는 훈련을 했다는 점입니다. 심지어 이 당시 거프는 전성기 시절이었습니다. 그리고 돈칭자오는 거프에게 비록 패배하기는 하였으나 무장색 패기를 사용하여 잠시나마 거프의 공격을 버텨내는 엄청난 방어력을 선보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렇기에 이 부분만 보더라도 최소 사왕 간부급의 강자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십일 위에는 빨강머리 해적단의 이인자 벤베크만이 선정되었습니다. 벤베크만은 공식적으로 빨강머리 해적단의 부선장이라고 밝혀진 인물이며 무력도 두 번째로 강할 것으로 추정되는 인물입니다. 벤베크만은 아직까지 자세한 전투 장면이 나온 적은 없지만 과거 이스트블루 시로 마을에서 히그마 잔당과의 대결에서 총을 몽둥이처럼 활용하여 히그마 잔당을 패버리는 것과 정상결전에서 키자루에게 총을 겨누며 아무것도 하지마라 키자루 라고 말하자 키자루가 손을 드는 것을 보면 벤베크만은 총을 사용하여 전투하는 올라운더 캐릭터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현재 벤베크만이 어느 정도 강자인지는 밝혀지지 않았으나 보편적인 사왕 최고 간부 이인자급의 강자로 평가받고 있기에 마르코, 킹, 카타쿠리, 시류와 비슷한 레벨의 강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십 위에는 전 해군대장 제파가 선정되었습니다. 제파는 거프 센고쿠와 함께 해군에 입대하였으며 거프 센고쿠와 함께 해군을 오랜 기간 수호했던 인물입니다. 전성기 당시 제파는 거프 센고쿠와 함께 해군의 쓰리톱으로 불리우며 명성을 떨쳤다고 밝혀졌기에 전성기 시절에는 구삼대장에 준하는 강자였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다만 제파는 전투보다는 육성으로 이름을 떨쳤으며 전성기를 맞이하기 이전 위블에게 패배하고 팔을 잃었다는 과거가 있기에 전성기 시절에도 거프와 센고쿠보단 당연히 약했을 것이며 구삼대장에게도 살짝 못 미쳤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다만 노쇠한 상태로도 키자루와 어느 정도 합을 주고받는 것을 보면 사왕 최고 간부들과의 대결에서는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높은 인물입니다. 구 위에는 원피스에서 가장 거대한 생물 즈니샤가 선정되었습니다. 즈니샤는 천년 이상을 살아온 밍크족의 살아있는 조상이며 키가 삼십오 킬로미터나 되는 말도 안 되는 크기를 자랑하는 인물입니다. 그렇기에 즈니샤는 별다른 기술 없이 자신의 코만 휘둘러버려도 섬이나 함선 하나가 개박살나며 사왕 최고 간부 잭에게도 치명상을 입힐 만한 위력을 선보였습니다. 또한 잭의 함선에 무차별적인 공격을 받고도 전혀 데미지를 입지 않는 맷집을 보여주기도 하였습니다. 즈니샤는 과거 어떠한 죄를 저질러 평생 걸어다녀야 하는 벌을 받았으며 이 벌은 세계정부나 미스터리한 인물인 이무가 어떠한 능력을 사용하여 강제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왜냐하면 즈니샤가 과거 팔백 년 전 원피스를 남긴 전설의 해적 조이보이의 동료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는 아직까지 심증일 뿐 자세한 비밀은 설정이 좀 더 풀려야 알 수 있습니다. 팔 위에는 밀짚모자 일당의 부선장 조로가 선정되었습니다. 조로는 세계 제일의 검호를 목표로 항해하고 있으며 현재는 자신의 위에 미호크만을 남겨두었으며 자신과 비견되는 검사도 비스타 시류밖에 없을 정도로 성장했습니다. 그리고 와노쿠니에서 무장색 패기의 이 차 각성을 익히고 류오를 터득하게 됨으로써 카이도우에게 충격을 줄 만큼 강해졌으며 오뎅의 검 엠마를 획득한 이후 카이도우에게 위협을 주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패왕색 패기의 이 차 각성에도 성공하였습니다. 그리고 조로는 킹과의 대결에서 성장을 거듭하여 결국 신의 종족이자 백수해적단의 이인자 킹을 꺾는데 성공하며 조로는 해군대장에 필적하는 강자로 성장하였습니다. 칠 위에는 로저 해적단의 삼 인자 스코퍼 가반이 선정되었습니다. 가반은 능력자인지 비능력자인지 정확하게 밝혀지지는 않았으나 로저 해적단에는 대부분의 캐릭터들이 비능력자인 점과 가반은 오뎅과의 대결에서 도끼를 사용하여 난타전을 벌이는 모습을 연출하였기에 정황상 무능력자일 가능성이 높은 인물입니다. 가반은 로저 해적단에서 삼 인자를 맡았던 인물이며 오뎅과 겨루어 호각의 모습을 보여줬던 인물입니다. 또한 가반은 로저 레일리와 함께 수평적인 로저 해적단에서 확실히 간부라고 묘사되었던 인물이며 버기와 샹크스가 말썽을 피우면 말리는 역할과 군기를 잡아주는 역할도 하며 로저 해적단의 삼 인자의 면모를 보여줬던 인물입니다. 그렇기에 가반은 전성기 당시에는 사왕 최고 간부보다 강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육 위에는 와노쿠니의 신화 코즈키 오뎅이 선정되었습니다. 오뎅은 과거에 와노쿠니에서 특출날 모습을 보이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리고 우연히 흰수염과 로저를 만나게 되면서 일생일대의 모험을 하게 되었고 결국 로저 해적단의 일원으로서 라프텔에 도달하여 대비와 원피스의 정체를 파악한 인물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뎅은 조이보이의 뜻을 이어가기 위하여 와노쿠니로 귀환하였고 당시 오뎅은 신세계에서 사선을 몇 번이나 넘나들며 로저와 흰수염과 어깨를 나란히 한 대해적이 되었다고 평가받았습니다. 그리고 오뎅은 불리한 환경에서도 사왕 카이도우를 상대로 압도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결국 여러가지 악재가 겹치며 카이도우를 꺾지는 못하였습니다. 하지만 사실상 판정승을 거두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오 위에는 세계 제일의 검호 미호크가 선정되었습니다. 미호크는 과거부터 두각을 드러내던 검사였으며 샹크스가 팔을 잃어버린 이후에는 명실상부 세계 제일의 검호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미호크는 과거부터 샹크스와 수차례 대결하며 단 한 번도 제대로 된 승부를 가르지 못하며 샹크스의 라이벌로 불렸습니다. 그리고 미호크는 작중에서 평타만 사용하여 후지토라의 운석을 잘게 썰어버리거나 거대 빙하를 반토막 내버렸으며 정상결전에서 엄청난 위력의 참격을 날리는 모습을 보이며 세계 최강의 검사의 위엄을 나타낸 적도 많습니다.
또한 칠무해 중 가장 강한 인물이라고 평가받으며 칠무해가 삼 대 세력이라고 불린 이유도 미호크 때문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미호크는 칠무해 중 독보적인 인물이었습니다. 또한 영구 흑도를 제작할 만큼 무장색 패기의 숙련도가 높은 인물이며 매의 눈이라는 별칭을 가진 인물답게 견문색 패기도 매우 잘 다룰 것으로 추정됩니다. 사 위에는 로저 해적단의 부선장 레일리가 선정되었습니다. 레일리는 전설의 해적이라고 불리우는 인물이며 노쇠한 상태로도 해군대장 키자루와 호각으로 겨루는 강자입니다. 또한 해군은 흰수염과의 정상결전을 앞두고 레일리가 포착되었다는 소식을 들었고 레일리를 체포하려 했지만 해군 영웅 거프는 너 지금 해군에게 두 명의 전설을 동시에 상대하라는 거냐? 라고 말하며 아무리 해군이라도 흰수염과 레일리를 동시에 상대하는 것은 무리이며 레일리를 잡으려면 해군에서도 각오를 해야 한다고 말하였습니다. 또한 레일리를 흰수염에 준하는 강자라고 묘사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레일리는 패기를 매우 잘 다루는 인물로 아직까지 패기의 이 차 각성을 사용하는 모습은 나오지 않았으나 당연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추정되는 인물입니다. 다만 로저, 거프, 흰수염급의 강자는 아닌 것으로 보이기에 전성기 시절에도 현 상황을 초월하는 강자였을 가능성은 적어 보입니다. 삼 위에는 사왕 샹크스가 선정되었습니다. 샹크스는 과거 로저 해적단 견습 선원으로 활동했으며 어린 나이임에도 두각을 드러내었던 인물입니다. 또한 샹크스는 패왕색 패기를 매우 잘 다루는 인물이며 패왕색 패기가 특히 강하다고 밝혀진 인물입니다. 패왕색 패기는 사용자의 강함과 비례한다고 밝혀졌기에 샹크스가 매우 강한 인물임은 틀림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카이도우가 루피와의 대결에서 자신과 상대할 수 있는 강자들을 떠올리며 로저, 흰수염, 록스, 오뎅 등 과거의 전설들을 떠올렸으며 현세대의 거물은 샹크스만을 떠올린 것을 보면 샹크스가 현 시점 상황 중 카이도우와 함께 상위권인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또한 이미 정상결전에서 난입하려는 카이도우를 막아세웠다는 언급도 나온 인물이기도 합니다. 이 위에는 해군 영웅 거프가 선정되었습니다. 거프는 패왕색 패기도 다룰 수 없으며 악마의 열매를 먹지도 않은 인물이지만 무력만큼은 세계 최강의 사나이라고 불렸던 흰수염, 해적왕이라고 불리며 위대한 항로를 제패한 로저와 비교하여도 전혀 밀리지 않습니다. 또한 거프는 로저 이전 최강의 해적이라고 불리며 누구도 막을 수 없는 악의 진격, 록스 해적단을 괴멸시킨 일 등 공신이며 그 사건 이후 천룡인과 세계정부도 건드리지 못하는 해군본부의 영웅이 되었습니다. 거프는 현재까지 밝혀진 전투 스타일을 살펴보면 강력한 무장색 패기와 압도적인 신체 능력을 활용한 우투파로 추정되며 주먹 한방의 힘만큼은 로저와 흰수염보다도 강할 것으로 추정되는 괴물입니다. 또한 맷집도 매우 뛰어날 것으로 추정되기에 그야말로 인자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 위에는 해적왕 로저가 선정되었습니다. 로저는 조이보이를 제외하면 명실상부 최고의 해적인데요. 로저는 최후의 섬 라프텔에 도달하여 대비보 원피스를 찾아내는 데 성공하였고 위대한 항로를 제패하는 데도 성공하며 해적왕이라고 불렸습니다. 그리고 전성기 시절에는 와노쿠니의 신화 코즈키 오뎅, 역사상 최강의 해적단을 이끌었던 록스, 몰락한 영웅 더글라스 블릿, 대두목 금사자 시키 등과의 대결에서 승리했으며 해군 영웅 거프, 세계 최강의 사나이 흰수염과도 수차례 겨루어 단 한 번도 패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로저는 비능력자의 대명사와도 같은 인물이기도 한데요. 카이도는 루피와의 대결에서 로저를 떠올리며 세상은 잘 만들어져 있다. 로저가 무능력자인 것처럼 능력으로 세계를 지배할 수 없다. 오직 패기만이 모든 것을 능가한다. 라고 말하며 로저는 악마의 열매 능력자는 아니었으나 패기를 이용하여 세계의 정점에 올라섰다고 말하였습니다. 그렇기에 로저는 패기를 매우 잘 다루는 인물로 추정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